용민선생님, 네. 나오신 김에 우리 친구들한테 노래 한 곡 들려줄까요? 와, 좋습니다. 저 노래 잘합니다. 어, 우리 친구들이 알만한 노래를 한번 해볼까요? 네. 오늘 주제가 자신감이니만큼 넌 할 수 있어. 알고 있어요? 네. 우리 친구들도 알고 있죠? 어, 용명이 선생님 노래 부를 때 아는 친구들은 같이 불러도 됩니다. 준비! 아, 아! 시작!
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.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. 짜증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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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고
뭐 하세요? 짜증나는 일이 너무 많아요. 그렇다고 두 번만 해야 되는데, 두 번. 아, 알겠습니다. 짜증나.
나고 짜증나고 힘든 대로 힘든 대로
왜 그러세요? 힘든 일이 너무 많아요. 우리 짜증나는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겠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하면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맞습니까? 노래 준비! 아, 아. 노래 시작!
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.
잠깐만요. 왜요? 저는 손가락이 네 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글자 예쁜 말 안 되는데. 선생님과 친구들은 다섯 글자니까 다섯 글자로 해주세요.
다섯 글자 예쁜 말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죽을 거예요.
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주니까 감사하고, 감사하니까 잘 먹어야지. 노래 준비! 아, 아! 노래 시작!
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걱정하신 모습으로.
아니, 다정하신 모습. 술 취하면 다정해지던데.
걱정은 자정해지던데.
한 손에는 양념치킨을.
손에는 오렌지 틱택을 사가지고 오셨어요. 음, 음.